제가 이제 요가원 오픈한 지 오 개월 정도 지났는데요. 오픈 초창기 때 올려드린 영상, 소자본으로 요가원 오픈한 팁, 음, 그 영상을 많이들 봐주시고 업체를 많이 여쭤봐 주셨어요. 오 개월간 운영을 하면서 어, 이런 점들은 이렇게 하기 잘했다. 그리고 이런 점들은 좀 아쉽다 하는 걸 공유해 보려고 해요. 음, 첫 번째는 바닥 난방을 와이파이로 조절할 수 있게, 어, 와이파이로 연결해서 앱을 통해 조절할 수 있게 한 점인데요. 이제 제가 일했던 곳은 직접 손으로 이렇게 누르고 온도를 조절했었어야 했어요. 이렇게 끄고 켜고. 일 인이 운영하는 요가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겨울철에는 좀 빨리 와야 사람들이 왔을 때 온기가 도니까 좀 출근 시간이 <laughs> 그만큼 빨라진다는 점? 그래서 저는 이제 그거를 생각을 해서 와이파이로 이렇게 잡아서 앱을 통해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을 추가했거든요. 이 한 대당 그 와이파이 기능을 추가하는 게 만 원이에요. 그래서 총 사만 원, 음, 추가를 해서 그 기능을 넣었고, 바닥 난방 앱이 있어요. 네. 이 앱을 통해서 각각 개별적으로 시간도, 켜지는 시간도 설정을 할 수 있고 요일도 설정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가끔 까먹고 난방을 안 끄고 퇴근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집에서도 어디서든 이 앱을 통해서 켜져 있는지 확인을 하고 요가원 다시 오지 않더라도 앱을 통해서 끌 수 있어서. 두 번째는 통창이에요. 어, 아까 좀 보셨겠지만 창이 정말 크고 이렇게 낮 시간에는 빛이 거의 이 수련실의 한 삼분의 이까지도 들어오거든요. 지금은 좀 햇빛이 좀 덜 들어오는 시간대인데 많이 들어올 때는 정말 한 여기까지도 들어와요. 어, 겨울철에 난방비 절감 효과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회원님들이 요가원에 대해서 제일 많이 피드백을 해주신 부분이 창문이 커서 야외 요가 하는 것 같다. 답답하지 않다. 개방감이 있다. 이런 좋은 피드백을 가장 많이 주셔서, 어, 이렇게 통창이 있는 곳을 선택한 게 잘한 것 같아요. 아직 여름이 안 돼봐서 여름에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겨울에는 굉장히 만족해요. 저희 요가원 보면 좀 공간에 비해서 뭔가 막 꾸민 게 많거나 물건이 많지 않아요. 처음부터 의도했던 건데 제가 공간을 좀 이렇게 구상을 할 때 여백이 많은 공간이었으면 좋겠다 싶었어요. 이제 어디선가 제가 읽었는데 심리적으로 사람이 좀 지저분하고 물건이 많은 곳에 있으면 음, 좀 우울해지고 답답함을 느끼고 마음이 좀 불편해진다고 해요. 어, 청소하기도 되게 좋아요. 일 인이 운영하기에 가장 적합하게 저한테 맞췄던 것 같아요. 어, 아쉬운 점 이제 말씀드려볼게요. 가장 아쉬운 점은 매트예요. 지금 저희 요가원 공용 매트로 쓰고 있는 매트인데, 근데 제가 이 가네샤 매트를 제 수련용 매트로 쓴 지는 몇 년 됐어요. 그래서 몇 년 전에 썼을 때는 이 밑에 이렇게 고무가 떨어져 나오는 그런 현상이 심하지 않았거든요. 이제 많이 일 년 이상 쓰면 이제 마모가 되면서 그런 가루 날림들이 있었는데, 이번에 제가 좀 대량으로 주문을 해서 그런지 이런 부분들, 검은 이 매트 가루가 자꾸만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도 보면 매트함에 이렇게 검은색 가루가 있거든요. 매트를 걷어낸 자리에 이런 거뭇거뭇한 가루들이 항상 있어서 아, 이거 정말 아쉬워요. 그냥 처음부터 조금 더 좋은 거 살걸. 개수를 좀 줄이고. 매트 같은 경우는 제가 또 매트 추천한 영상이 있으니까 혹시 요가원 창업 계획하고 계시는 분들은 어, 요가원에 어떤 게 적합할지 그 영상 참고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 조명의 어떤 위치. 그래서 지금 저희 수련하는 공간 보면 이 큰 보름달 같은 이제 조명이 있고, 사이드에 기둥 쪽에 심어놓은 길다란 조명이 있어요. 음. 이렇게 밝기 조절되는 식이고, 이 조명의 특징이 이렇게 제가 옆을 좀 조작을 하면 켤 수도 있고 끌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이걸 꺼놓은 이유는 나름대로는 조명을 이제 인테리어 하기 전부터 조명책도 읽고 하면서 또 제가 수련을 했던 곳들을 떠올리면서 사람들이 수련을 하기 위해 앉았을 때 눈에 조명이 바로 쏘이지 않는 것, 그걸 이제 눈뽕이라는 이제 속된 말로 그렇게 표현을 하는데, 눈뽕 맞지 않게 그런 걸 고려하면서 했는데, 아, 이게 이제 조금 더 끝쪽으로 갔으면 좀 덜했을 텐데 이 몇 센치의 진짜 한 뼘 정도의 차이로 인해서 얘를 켰을 때 앉으면 조금 이제 눈에 이 빛이 바로 이렇게 쏘아져서 조금 저는 거슬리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끄고 쓰고 있어요. 조명을 설계를 하실 때, 인테리어 하실 때 아, 이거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사람들이 수련을 하는 위치, 앉거나 선 위치에서 눈에 조명이 이렇게 바로 쏘지 않는 위치로 잘 잡으시는 거. 이 난방기를 틀면 바람으로 인해서 이 등이 이렇게 흔들려요. 그게 또 바닥에 비춰져요. 또 아쉬운 점은 조명 스위치의 위치인데 제가 여기서 수업을 하거든요. 여기 있다가 <laughs> 저희 스위치 위치가 요가원 입구에 있어요. 그래서 무려 이렇게 많이 <laughs> 걸어서 여기에 와서 조절을 하고 다시 살금살금 <laughs> 수련하는 곳으로 가야 되거든요. 처음에는 어? 선생님 갑자기 어디 가지? 이런 생각이 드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이 수업하는 공간에서 이 조명 스위치가 멀지 않은 곳에 있어야 아마 사바사나를 하거나 조명의 밝기를 조절하고 싶을 때 더 좀 수업 흐름 끊기지 않고 조명을 조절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아쉬운 점은 저희가 여기 건물 계약할 때 전기가 이제 주택용 전기가 공급이 되는 곳이었어요. 그래서 일반용으로 바꾸지 않았는데 기본 요금이 좀 세요. 대신에 이제 주택용은 사백오십 킬로와트 미만을 썼을 때, 어 이제 요금이 괜찮지만 사백오십 킬로와트를 넘어서면 주택용은 음, 누진세가 붙어요. 전기세. 그러면서 엄청 이제 전기세 폭탄을 맞게 되거든요. 아, 이번 달 제가 전기세 <laughs> 나왔는데 정말 폭탄 맞았거든요. 그래서 한전에 전화를 해봤더니 일반용이 아니라 이제 가정용인데 사백오십 킬로와트를 넘게, 훨씬 넘게 썼더라고요. 훨씬 넘게 써서 누진세가 적용이 돼서 이렇게 많이 나온 거다라고 얘기를 들었고, 저희 요가원은 씨씨티비가 요거 딱 한 대 있고 탈의실은 비추지 않고 있고 수련실만 비추는데, 어, 씨씨티비는 제가 할까 말까 고민을 했던 부분이고, 그래서 주변 원장님들께도 여쭤봤을 때 이제 그래도 뭐 만일에 어떤 사고, 뭐 도난, 안전상의 문제, 뭔가 수련 중에 사고가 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어떤 사고 책임이 누구에게 있는지 나중에 그걸 좀, 어, 명확하게 판별을 하기 위해서도 씨씨티비가 필요한 측면이 있다라고 들었는데, 제가 이제 하고 있는 수련의 수업의 스타일이 좀 개인별로 이렇게 몸 컨디션에 맞게 옵션을 드리는 방향이어서 그런지 몰라도, 또 hands-on이 과격하지 않아서 그런지 몰라도 앞으로도 크게 뭐 이렇게 큰 사고가 날 일은 없을 것 같아서. 근데 이 씨씨티비가 한 달에 한 삼만, 아, 삼만 원 돈인데 저는 이것저것 할인받아서 만 원 중반대이긴 한 것 같아요. 그 정도 비용이 매달 어쨌든 나가니까 이거를 하지 말 걸 그랬나? 이런 생각도 들고, 요새는 그래서 씨씨티비 대신에 홈캠을 또 많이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일단 요금이 그게 더 싸고, 그거는 홈캠은 설치하면 요금은 없었나? 아무튼 홈캠은 씨씨티비 대비 비용이 굉장히 안 들어가는데, 음, 해킹의 우려?
그건 한번 음, 관심 있는 분들은 직접 검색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얼핏 들은 내용이라. 마지막으로 그러면 제가 어, 같이 했던 업체 리스트 세 군데 공유해 드릴 거고, 바닥 강화마루 한화상재라는 곳이고 인천 부평구에 있어요. 도매하는 곳이라 싸게 했고요. 바닥 저희는 난방 필름 했는데 태양전기 판넬이라는 곳이에요. 경기도 하남시에 있고 인테리어 업체는 집팩토리라는 곳에서 했어요. 오늘 제가 공유해드린 내용도 누군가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또 궁금한 점 있으시면 메시지나 답글 어, 남겨주시면 어, 답변을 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